흥, 준매짱 흥.
흥할 사람은 저예요.
두 팔곽.
흥할 사람은 저라니까요.
어?
나한테 해달라고 하지 마.
흥할 사람은 저예요, 황인욱 씨.
그래. 그럼 홍아 혼자 죽을게.
어.
난 두팔이한테 살려달라 해야겠다.
준매짱은 맨날 날 버린다고.
나 아니라고?
흥할 사람은 난데 황인욱 씨.
흥, 흥.
어어?
응?
그러기만 해 자꾸.
X키 누르지 마.
응.
어?
줏겐지 보고 싶습니다. 줏겐지.
좋아요.
죽지?
응, 줏지.
주치 간다.
좆됐다 우리 팀.
메이
아?
좆됐다.
루시우 가능?
헤헤헤헤.
루시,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 좆됐다.
루시우 짱잘함.
어?
<laughs> 우리 팀 좆됐다.
줏지.
발각. 날 지켜봐달라고. 두 팔각.
어차피 4금은 내 거야. 걱정하지 마.
없다.
<laughs> 지은이 너무해.
알아서 살아, 희생 먹고. 나한테 말 걸지 마.
미워, 지은이.
내가 더 미워.
미워.
내가 더 미워.
어?
왜 미운 거지?
말 걸지 마, 나한테.
응?
왜 미운 거지?
응. 저기 딜러가 누구지?
안 물어봤거든?
우리 딜러 자리야임.
어?
우리 딜러 자리야임.
인정.
저기 덕창이랑 유준이.
몰랐음?
저기 덕유. 덕유.
아, 진짜 겐지를 한다고? <laughs>
응!
당연하지.
주치 간다.
저기 호그.
호그 자리야.
아, 오른쪽 트레?
아, 나 주방 없다? 주방 잘못 들어갔어.
괜찮아. 이 거점 와봐요 그러면.
나 물려요.
우리 아나 죽을라 그래.
안 돼, 물리지 마.
뒤에 뭐 있어요?
거점 와, 거점 와,
거점으로
케어를 받을 바에
거점 와.
와, 거점.
죽겠어.
나 방벽 관리 안 돼. 어 뭐야, 나 잔다.
되었다, 되었다, 되었다!
아, 얘 왜.
죽었어요. 진짜
트랙 에피 역행 빠짐.
라인 힐 가능?
트레 반.
하고 있어.
트레원, 트레필.
라인 케어. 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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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어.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꿀 빠지고.
안 돼.
뽕까지 줘.
안 돼, 뽕 받았다.
뽕 개빨리 채웠네.
빼야 된다, 이거. 트레 컷.
소장님 떠줄래요, 위로?
메르시 필.
빼봐, 빼봐.
아, 아쉽다.
나한테 1인궁 박아, 이 새끼?
<laughs>
뷰티짱 떨굴 수 있었는데. 까비.
어, 잠깐만.
아니 뭐야, 이게 끌리는 거 고리네.
되었다!
나한테 1인궁 박았어.
살아!
헤이.
<laughs>
오! 나도 안 똑같은 건데.
나이스 해리보든.
좋아.
오른쪽에 왜
왼쪽에 맥크리.
이석해봐, 이석해봐 그러면.
아나 없어요?
네.
떨어지네.
자살했어, 자살했어.
잠깐만.
이서면 뒤졌다.
<laughs>
<laughs>
나한테 1인궁을 박아? 나한테 1인궁을 박아? 이 새끼.
죽여.
주치 제대로 간다.
왜, 호그 왼쪽, 호그 왼쪽.
우리 좌측 호그, 좌측 호그, 좌측 호그.
오, 나이스 상황. 정말 감사합니다.
거점으로 백, 거점으로 백.
Back, back, back. 나 힐 밴. 지은아 살려줘.
싫어.
살려줘, 지은아.
싫다니까?
우리 거점, 우리 라인 방벽 없어. 좀만 사려봐.
어, 안 돼.
나 1벤.
힐 밴도 많아.
겐지 개피.
나이스 비트!
겐지원.
겐지 개피.
주방 버그.
아, 돌진, 나이스, 나이스, 돌진!
어, 안 돼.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고마워.
잘해야 할 가능?
금방 갈게요.
소다짱.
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우리 유지가 안 되네.
메르시 필. 나 자탄 있어.
아깝다.
응?
겐지 오른쪽?
맥크리 반.
라인 뽕 줘야겠다. 아니, 파라 뽕 줘야겠다.
자탄에 그럼 궁 채우자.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라인 있다.
아, 미안해요. 파라 뽕 주고 싶었는데 못 줬다. 근데 이번 이겼다.
괜찮아, 괜찮아.
어, 안 돼. 요구도가 안 돼.
내 뽕은 라인.
<clears throat> 응?
형 안 준다니까?
지은아, 홍을 한번 믿어봐.
싫어.
홍 한 번만 믿어줘. 같이 파티 한번 먹어보자.
우리 라인 살려야 돼.
싫다니까?
우리 라인 살려야 돼.
어? 지은이 진짜 완전 제대로 삐졌네.
당연한 거 아니야? 내 호그 되었어요?
흥. 좋아, 지은이 아주 나이스야.
나 방벽 없다.
겐지 뛰어!
메야, 이석업 있어?
뭐야?
네네네.
이석업, 이석업.
야, 호그 되어! 라인 되었어! 응. 와, 야, 저쪽 라인 대단하다, 야.
나 힐 좋아. 다 죽었네.
아니야, 막턴 해보자.
아, 하나.
막턴 해보자고.
딜러,
궁 거의 다 찼어요?
그냥 안 가도 잘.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루시우가 잘 주고 있어요.
잘 있어요? 아, 내가 딜러를 1도 케어를 못하고 있어가지고.
계속.
나 방벽 관리도 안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망치 있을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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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루시우 달달함, 캐달달함.
라인 트랩?
라인 1벤, 라인 1벤.
와, 뭐야, 뭉뭉이.
거점 들어가야 돼.
야, 나 죽었, 뭐야, 나 소해 맞음.
막았어.
아나 없어요? 나
아나컷,
그래, 빠짐.
모이라로 빨리 갈게.
아나컷, 아나컷. 응.
진실을 밝혀줄 거야.
아, 뭐야, 왜 튕겨나가?
아나원.
와, 나이스잖아, 파라.
나이스.
응.
역시 소다님이야.
자탄에 주방까지 줬다고 팔아.
역시, 맞아. 역시 두 팔짱이야.
<laughs>
<laughs> 어. 케어 미쳤다리.
역시.
와, 다행이다. 나 디바 1도 못했는데.
원래 파라는 궁 쓰면 뒤져야 되는데.
루시우가 다 해줬죠?
<laughs>
어, <laughs> 고맙다는 줄기짱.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진짜.
끔찍하기만 하고 막 귀엽기는.
말 걸지 마.
<laughs> 끔찍하다니
뭐라고?
말 걸지 말라고.
얼마나 귀여운데.
흥, 메이님도 어차피 나랑 게임도 안 하면.
주티 오라는데? 오.
어, 준메 때 맨날 뷰티공주랑 게임하잖아요.
주치공주가 누구예요?
<laughs>
아! <laughs> 딱 걸렸다, 딱 걸렸다.
주치공주는 누구요? 흥,
진짜 김받네.
어, 맨날, 어? 맨날
아니, 어?
야, 모이라 할게요.
뷰티공주랑 하고 있는데.
매일 또 저런 말 하는.
네.
다들, 다들 아주 흥이야, 흥.
오.
우리, 모이라면 나 어떡해.
우리 안 돼.
왜, 나 안 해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가 못 버텨.
라자 터져, 라자 터져.
라자 터져.
무조건 터져, 우리.
우리 아나 없어서 좀 시간 걸려.
저기도 라자야.
어, 뒤에 트레!
역행 빠졌어요?
네.
거점 가야 되겠다, 그냥.
음.
나이스, 게이드.
아!
라이원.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안 돼!
아, 안 돼!
트레도 반.
터졌다리.
야, 저기 맞돌 잘하신다. 다, 거의 다 맞돌이야, 다.
음,
우리 아나 처음에 늦게 와갖고 저거 됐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어차피 주고 갔어야 돼. 우리도 아까 맞돌 보고 했어.
맥반.
<laughs> 게이드.
근데 우리도 그거 했었어.
어.
오른쪽 트레.
음.
트레필. 레알필 까비.
아, 뭐야.
어. 우리 주트리.
분명
우왕.
어, 오른쪽에 맥크리.
트레 개피.
아다, 이제 주방 아다리가.
맞았다. 역행 빠졌어요?
백, 살짝 백. 우리 근데. 우리 루실벤이야.
나 뽕 있어?
트레 컷!
상대 밀고 들어온다.
공 많이 쓰라 그래. 포화 있어요, 포화. 나 뽕 그냥 쭉 팔아줄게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니다. 나이스!
모이라원, 모이라원.
뒤에 트레 있어요? 아, 트레 땄다.
네.
트레 땄어요, 트레 땄어요.
앞에, 앞에, 앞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
아, 좋아.
팔박.
트레 one. 왼쪽으로.
트레가 신경 쓰긴 하는데 킬은 아직 안 나니까 괜찮아.
메이야.
네.
메이야? 내가 신호 주면 이속업 틀어줘.
네.
지금 틀어볼래?
네, 들었어요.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까비. 뺐다 가자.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파라 1 밴.
어, 죽었다.
와, 화강 뭐야.
아, 라인은 재웠는데.
다 높이는 건데 주방 딱 주네.
그니까 아다리.
끼가.
아다리 오반데?
야, 라인 단단해, 확실히. 근데 우리 라인 더 잘해. 들어가. 누나 믿지?
난 저기 뭐냐.
들어가.
할게, 라인.
그냥 자탄 포화 박아야 되겠는데.
막았어.
오, 대박.
맞돌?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뒤에 트레.
트레 어디 갔어?
트레 갔어.
컷, 컷, 컷.
컷, 컷, 컷.
이거 맥주를 한 모금 할 새가 없구만.
<laughs>
<laughs>
따놓고 김 빠지고 있는데요.
어, 음주 언지?
이거 큰일 났구만.
<laughs>
어?
맥주는 술이 아닙니다.
우리 궁이 없어.
얼른 채울게요.
이번,
맥주 덕에 이만큼 하는 거일지도.
나이스. 얘 맥 없어.
빨리 모아야 돼.
저기 힐러 개피. 힐러 둘 다 빠졌다. 고립. 힐러 고립.
안 돼.
와, 터졌다.
어쩔 수 없어 이거.
어머, 헐.
야, 이거를 자탄 펄스에 터져버렸네.
못 가 우리. <laughs>
아, 이거는 궁분배가 좀 아쉬웠나? 우리가 너무 막 썼나, 아까?
맞아.
어, 아까 비트도. 아, 아쉽다, 비트.
비트가 좀 아쉽네.
<coughs>
응.
아, 뽕도 내가 괜히 써버렸어. 어차피 준 거였던 것 같은데. 깨비, 깨비.
아, 너무 아쉽다.
괜춘 괜춘.
괜찮아, 메이트. 그녀는 귀여우니까.
어? What?
어?
What?
괜찮다.
여기서 누가 그걸 인정하는 거지?
내가
졸기타이어 내가 인정한다고.
오케이. <laughs> 자리야 그만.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귀여우니까.
왜?
아, 진짜 너무 귀여워.
<laughs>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지. <laughs> 더 했다간 더 나올 것 같아.
자기 자리야, 자리야.
아 그래? 아 그래.
아, 진짜.
어.
우리는 귀여우니까.
어?
맞아요.
주죠?
<laughs>
주죠 76?
아, 오반데.
아, 진짜 웃겨.
어?
나.
믿어달라고?
아, 못 믿겠다고.
뭐라고? <laughs>
<laughs> 못 믿는데.
아, heal pack 알아서 짜라.
지은이, 지은이 아주
여기 흰방 가나 보다. 흰방.
흰방 갔어요.
말씀이 변했어, 아주 그냥.
상대 흰방.
어? 그 캐릭 나왔어요?
힐 밴 마늘 다.
비플 힐!
트레 컷.
라인 방법 없어. 라인 방법 없어. 라인 방법 없어.
이속 이속.
나 힐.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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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어이구, 저 터졌어요?
아, 한 대.
와, 우리 자리야 딜한다. <laughs> 우리 자리야 열심히 딜한다.
힐 역행 빠지고.
거점 왜 안 먹었어?
거점 먹어줘. 거점 먹어줘. 거점 먹어줘. 왜 안 먹어?
왜 안 먹었어?
거점 트레.
아, 솔저. 아, 솔저 뭐 하는 거지?
어? 뭐라고?
난 당연히 먹어줄 줄 알고 밀러 간 건데. 나 자탄 있어.
좋아.
솔저 필, 뭐 필, 솔저 필.
뭔가 힐 밴.
아비.
뭐 하나 돈다.
그래겠지?
트레겠지 뭐.
나 여기 있을게요.
아, 자탄 있는데. 뭐랑 가야 될까?
<coughs>
흰방?
와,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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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개 터지는데 갑자기?
나 그냥 버티는 정도 했어. 되었다!
공라인부터 우선 잡았어요.
나이스?
우리 근데 또 궁 다 썼네.
아, 한 대, 몽짱 한 대.
어, 자리야, 자리야, 개피.
하나만 반응하지, 하나만 궁.
내가 괜찮나?
아, 나 뒤에 있어.
아나, 거점 뒤에. 그리고 아나 늦게 잡자.
위치 확인. 아나 한 대, 두 대,
우리 이거 그 하나로 버텨야 된다.
우리 비트로 버텨야 돼.
한조.
하나로 버텨야 된다.
네.
나이스. 여기서 라자하긴 처음이다. <laughs> 아, 진짜 여기서
<laughs>
우리가 합의하고 한 거니까 뭐.
라자는 처음이야. 합의하고 한 건데 여기서 라자는 처음이야.
<coughs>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개꿀, 개꿀.
오.
밑에, 밑에, 밑에!
나이스 비트.
네.
나 제압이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다음 턴 가야 되겠다 이거.
아,
오.
먹힌 듯하다.
죽었다.
다음 턴 가야 돼.
버텨, 버텨. 아니야?
안돼, 라임짱.
<laughs> 왜?
<laughs> 라임짱 기억할게. 어!
아이고.
기억할게.
나오자마자 뚝배기 따였어요, 한조한테.
어머.
이럴 수가.
내가 나쁜 괜히 줬나? 너 궁 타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았어. 해볼만 했었어. 상대가 잘 막아서 그렇지.
우린 쟤네 파라 없으니까 그냥 일로 가자.
파라 공 있대요.
뭐야?
얘, 방 안에 한번 더블 검사.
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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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
나이스.
오!
괜찮아, 괜찮아. 덕분에 살았어요. 그녀의 숭고한 희생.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 갈래?
아이고, 미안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머지만 살리면 돼요. 나머지만 살리면 이겨. 나머지만 살리면 이겨. 목표를 못 찾겠대. 도망쳐.
목표필, 목표필. 아, 잔다.
나이스.
우와.
되었어, 되었어, 되었어! 컷!
나이스.
우와.
나이스!
나이스. 하지만 바지는 뺏긴 것 같군.
아닐걸, 이거.
자탄 펄스가 개 큰데?
아, 맞아.
그니까.
탄펄스. 맞네. 전원 처치구나.
그럼, 그럼!
아, 자탄 펄스 했다가 화강 한번 얹었을 뿐인데 all kill.
아, 응. 그니까. 아.
화강.
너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거 하나 죽어.
돌진. <laughs> 인사하는 거 봐.
<laughs> 인사했다고!
개웃겨.
인사했는데 재우냐고!
<laughs>